할렐루야. 제가 신명기 33장 12절 들어가자. 이 말씀에도 기록되었듯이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를 얘기합니다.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 아들을 보내신 바로 예수님의 은혜를 입은 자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직접 이 땅에 내려와서 우리를 사랑한 사랑의 이야기입니다. 그 사랑을 입은 자. 그 사랑을 입은 자는 말 그대로 2000년 전 예수님이 하나님께 사랑을 받은 것처럼 그 사랑을 입는 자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는 그 곁에서 안전히 거하는 날을 맞이하고 여호와께서 그리 날이 맞도록 보호하시고 자기 어깨 사이에 처하게 하신다는, 건네 사이에 둔다는, 안식에 거하게 한다는 거예요. 영원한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는 자예요. 하나님이 이 생에 그 열매를 맺은 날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이 은혜 받은 자가 어떤 은혜로서 이 땅을 걸을 것인지, 그리고 그 은혜가 어떤 복인지 써 있는 게 바로 이 12지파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모든 것은 하늘로부터 오는 겁니다. 이 33장의 축복은 세상에 있는 축복이 아니에요. 세상의 부유함도 아니고 세상의 영광도 아니고 세상의 명예로움도 아닙니다. 이 모든 은혜는 하나님께서 직접 하늘에서부터 부어주는 은혜예요. 이건 하늘로부터 오는 복이고 이 모든 일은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께 온전한 번제로서 산제물로 자신을 드리는 일은 주님께 그 은혜 속에서 살아오고자 주님을 바라본 자들에게 임한 하나님의 은혜예요. 이 축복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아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축복은 하늘로부터 오고, 그러니까 출애굽 사건은 하나님을 믿고 세상에 있던 자들이 이제 영원한 생명 속에 영원한 영적인 존재로 거듭 태어난 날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도 주님이 말씀하시는 건 바로 이겁니다. 이 모든 세계가 나로 말미암았고 너희도 나로 말미암았다. 처음에도 네가 나로 말미암았던 것처럼 또다시 네가 나로 말미암으리라.
애굽에서 출애굽시킨 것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합니다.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삭에게, 야곱에게 약속한 것이고, 또한 이 약속은 성경은 이걸 얘기하는 겁니다. 또 한 번 너희가 나로 말미암으리라. 결국 하나님은 광야에서 예수님을 알게 했고, 하나님의 영광을 알게 했고, 하나님의 만나도 알게 했어요. 그리고 요단을 건널 때 영원한 생명의 법궤를 드러내셨고, 주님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 그들을 그 생명 속에 있게 하는 일을 하셨어요. 영광! 이 출애굽 사건은요, 하나님의 약속에 의해서 일어난 일이에요. 그러므로 성경은 말합니다. 출애굽은 모형이었다. 이제 전 세계가, 그리고 주님은 대대적인 말씀하십니다. 애굽 중앙에 여호와를 위한 제단이 있을 거랍니다. 내가 애굽에 구원자를 보내니. 할렐루야! 여러분한테 구원자를 보낸대요. 여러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말은 무슨 말씀입니까? 출애굽은 무엇입니까? 세상에 살던 또한 세상의 고욕생활로. 고욕은 뭐예요? 먹고 사는 게 힘든 겁니다. 거기에 매이게 하는 게 고욕생활이에요. 세상은 점점점 사람이 어떤 것이 없으면 살 수 없는 지경까지 만들어서 세상 사람들의 세상살이를 더욱더 고욕스럽게 만들어요. 지금 세상이 그러한 상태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진짜 무거운 멍에를 메고 삶을 살고 있죠. 주님은 그러한 삶을 그들로 맛을 보게 합니다. 이제 주님은 거기서 그들을 끄집어내는 날이에요. 그리고 이 생에 살던 그것의 생명의 실체가 되지 말고 내가 너한테 주는 이 생명의 실체가 되라고. 내가 지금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 생명에 대해서는 무늬만 돼 있고 세상에 대해서는 실체되어 있는 그것이 바로 성경은 율법주의자들이라고 외식하는 자라고 표현합니다. 예수님은 외식하는 자가 아니라 예수님은 전하는 그 생명의 실체였고 세상에 대해서는 무늬만이었느니라.
그래서 성경은 이걸 이렇게 표현합니다. 행함이 없는 자는 죽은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분께 믿음을 보였으면 행함이 따라야 되는데 행함이 따르지 않고 있다는 거. 행함이 따라도 표면적인 그리스도인으로서, 표면적인 유대인으로서 외적인 모습만 의롭게 만드는, 결국은 실질적으로 믿고 따르는 그 은혜의 행함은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성경 말합니다. 내면적 그리스도인, 내적인 역사가 일어나야지, 영적인 역사가 일어나야지, 내면의 신령한 역사가 일어나야지, 그때서야 비로소 진짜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그들은 행함에 있어서 외식이 아니라 행함에 있어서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주님을 따르는 것을 세상으로 보이게 하는 자들이에요. 그들이 바로 신령한 자들입니다. 성경은 주님을 따르는 자들의 실상을 얘기하는 거예요. 실상. 2000년 전 무늬만 갖고 있던 그 땅에 실체가 나타났어요. 바로 믿음의 행함이. 사람들은 무늬만 눈에 보인 데서만 그 은혜대로 하려고 그러고 실제로 그 은혜대로 행하지 않습니다. 앞에서는 예의로 전혀 행하지 않는 다른 모습을 보여요. 이중적인 모습. 지금 내가 받고 있는 은혜는 그냥 안에서 은혜 받는 은혜일 뿐이지 내 삶 속에서 필요 없다고 행동합니다. 그럼 세상에 살던 자에게 주님은 출애굽시키면서 그 생명을 준 이유가 뭐예요? 무늬만 지니라고 준 거예요? 아니에요. 그래서 주님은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데리고 들어갑니다. 실체되게. 아멘! 이들은 내면 속에 있는 이 마을 저 마을 그리고 이 성읍 저 성읍 다니면서 실체되어 있지 않는 내면 속에 있는 모든 마을과 고을과 성읍을 실체되게 합니다. 그래서 출애굽 사건의 내용을 보시면 출애굽한 백성들에게 예수님을 알게 하고 그리고 예수님이 이 땅을 걸었던 그 생명, 그 법궤도 드러냅니다. 법궤란 것은 그 안에 하나님의 만나고 하나님의 율법과 공의의 지팡이가 들어있어요. 이것은 여러분이 행해야 될 영원한 생명의 법이에요. 법.
그 법과 함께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거기는 정말 세상에서 살았던 것보다 더 새카만 곳이에요. 그게 내면적 영싸움입니다. 그들은 거기서 세상에 사는 무엇을 먹고 입을까 마실까 하는 자들이 아니라 그 생명의 실체가 되기 위해서 그 생명길을 걷는 자들입니다. 주만 바라보고 영광! 그러니까 여러분도 알다시피 가나안 땅을 왜 들어갔겠냐고요. 그 생명의 법궤와 함께, 그 법궤와 함께 움직이고 그 법궤를 따르는 모든 곳에는 승리를 거뒀어요. 자, 예수님입니다. 2000년 전 어떤 사람이 이 땅을 걷는 것처럼 보였지만 2000년 동안 예수님 같은 사람은 안 나왔어요. 예수님처럼 흉내내려고 표적도 일으키고 예수님처럼 흉내내지만 결국은 예수님 같은 자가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 같은 자는 없어요. 그건 내적인 은혜, 내면의 신령한 은혜를 받지 않는 한 그건 불가능해요. 그게 하늘로부터 오는 거예요. 하늘로부터 온 것은 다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거예요. 권능은. 사람들의 승리는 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승리가 오는 거고, 담대함과 힘은 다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아 오는 거예요. 신명기 33장의 내용을 알려면 창세기 49장의 축복의 장을 봐야 돼요. 야곱에 대한 축복은 그 축복하고 똑같이 연결되어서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는 게 33장입니다. 이 어마어마한 은혜가 이 세상에 실체로 드러나는 날이에요. 가나안 땅은 짙은 어둠입니다. 거기서는 세상에 살던 방식과 수단과 방법으로는 절대 못 빠져나와요. 거긴 짙은 어둠이 있는 곳이라 무조건 피하는 곳입니다. 세상적으로 살아왔던 수단과 방법은 그 짙은 어둠을 못 이겨요. 그들의 방식을, 그들의 모략을 절대 못 이깁니다. 그래서 거기를 지나가려면 이 생명을 타야 돼요.
그 장소는 주님으로 승리가 아니면 승리할 수 없는 곳이에요. 그래서 법궤가 함께한 역사로서 힘을 얻으니까 모든 생활일에 모든 세상에서 그들이 담대합니다. 그것도 주님의 생명에 의해서 승리를 거뒀는데 그들은 계속 승리를 얻다 보니까 망각을 한 거예요. 이제 법궤가 없어도 우리가 싸워서 이길 수 있다 이거예요. 몸판 깨집니다. 여호수아 서신이 다 그 얘기고 그들은 겪는 모든 일이 다 그거예요. 주님으로 말미암아 승리를 거뒀지 주님이 아니고선 그 승리를 거둘 수 없다는 거예요. 그게 가나안 땅에 입성했을 때 일어난 일입니다. 주님으로 승리를 거두니까 자신이 나보다 잘나서 자기가 이긴 것처럼 착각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줄 모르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뭐라고 그랬어요? 내가 이 비참함과 끔찍함을 겪으면서 내가 주님을 전하며 이 땅을 걸을 수 있는 것은 힘이 큰 능력이 내게 있는 게 아니라 영광! 그게 가나안 땅입니다. 그 법궤가 바로 주님의 생명입니다. 그 가나안 땅은 여러분들로 그 생명의 실체되게 해요. 2000년 전 예수님이 그 생명의 실체였던 것처럼 오늘날 그 생명의 실체가 올 거예요. 그 법궤는 말씀이에요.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태초의 말씀을 사도 요한은 생명의 말씀이라고 표현합니다. 생명의 말씀 안을 살펴보면 하나님의 규례와 율례와 하나님의 법도와 계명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이 언약궤, 바로 그 법을 지닌 법궤예요. 그 법궤의 실체가 생명이고요. 죄악의 실체, 사망의 실체가 되듯이 이 영원한 생명의 실체. 아멘! 지금도 말씀을 드리지만 가나안 땅은 주님께서 여러분들로 그 법궤, 그 생명의 실체되게 하여 이 생에 어떤 어둠에 처할지라도 어떠한 해를 받는 곳에 처할지라도 그 은혜로 승리를 얻어오게 합니다. 할렐루야!
이게 바로 가나안 땅을 주님께서 생명의 법궤와 함께 들어가게 한 이유입니다. 그래서 2000년 전 유다의 때 나타난 예수님을 보시면 알 거예요. 그들은 겉은 의로운데 속은 그렇지 않고, 겉은 의로운 만큼 그 모든 행실이 의로워야 되는데 의롭지가 못했어요. 공의롭지 못하고 공평하지 못하고, 결국 그들은 무늬만 유대인이고 무늬만 생명의 말씀을 지닌 자예요. 결국 그들의 실체는 예수님이 말씀하시잖아. 너는 마귀의 새끼라. 영원한 주님의 공의를 굳게 하는 그 생명의 말씀에 실체가 되어 있지 못하는, 결국은 실체는 주님이 아닌 다른 실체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다 패한 자입니다. 예수님은 끔찍한 죄악들로 수장들로 가득 차 있는 그 가나안 땅 속으로 들어갑니다. 갈갈이 찢겨지는데도 주님은 그 길을 지나가는 거예요. 결국은 주님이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해서 온갖 마귀와 악으로 가득 차 있는 그 수장들을 물리치면서 결국은 죽음까지 죽여버리고 부활 승리함을 주님이 사도 요한도 얘기하잖아. 그 생명의 말씀이 우리에게 나타난 바 되었어요. 우리가 실체로서 이 땅을 걸을 수 있도록 그 생명의 말씀이 우리한테 나타난 거예요. 그 말씀을, 그 생명을 떠나서 행동하는 행실은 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생명을 쫓아 행해야 여러분들이 승리를 가져와요. 그 승리는 바로 외적인, 외식적인 모습에서 이제 진짜의 모습으로 바뀌어가는 승리를 가져오는 거예요. 그래서 법궤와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그들은 세상적인 습관과 수단과 방법을 다 버립니다. 왜? 세상 것으로 거기서는 지나갈 수 있는 곳이 아니거든. 그곳에 지나가려면 생명 없이 못 지나가. 그 법궤가 생명의 법이에요. 그 생명의 법을 쫓아 행해야지만 그 땅에서 승리를 거둘 수가 있어요. 그 생명의 법 없이 행동한 것은 그들은 아버지 은혜를 있다고 자신감을 갖고 뛰쳐나갔다. 그들은 멸망당했잖아요. 생명의 법 없이는 못 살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나님이 아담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모양대로 만들었어요. 근데 그들은 죄를 받아들였고 죄 가운데 살면서 이제 세상으로부터 정말 끔찍함을 받아들이는 자가 된 거예요. 그 말로는 비참하게 죽었고요. 이게 인간의 모습이에요. 주님은 그들에게 이걸 보여줍니다. 영원한 생명을.
즉 다시 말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있는 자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모양대로 지음받은 자가 죽음이 있는 세상에, 죄악이 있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날이 120년밖에 안 되고 그 세상에서 아무리 잘 먹고 잘 살아도 결국은 그들의 말로는 비참하다는 것, 결국은 그 존재가 사라지고 있다는 이 세상의 삶을 보고 있다. 그거는 사망이다. 주님이 그걸 설명합니다. 그리고 주님은 거기에 이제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주님은 드러냅니다. 다시는 그 생명을 떠나 살 수 없는, 방금 말한 대로 이 세상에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드러내고 있어요. 그 영원한 생명 아니고서는 영원한 자가 있을 수 없다는 것을 주님이 보여줍니다. 그래서 오늘날 출애굽한 백성은 그 영원한 생명을 보고 그 영원한 생명을 본 그들은 이제 그 은혜가 뭔지 알기 때문에 영원히 그 생명을 떠나지 않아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모든 것 지음받은 아담이 그 죄악을 받아들인 것처럼 죄악을 쉽게 받아들여 모든 자로 죄 가운데 살다가 죄 가운데 죽게 한 것처럼 오늘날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쉽게 죄를 받아들여서 이 세상에서 죽은 바가 될 그 존재들을 이제 다시는 그 영원한 생명을 떠나 살 수 없도록 그 생명을 알게 하는 날이에요. 죄를 받아들였던 인생을 살던 자들은 이제 영원한 생명을 받아들이고 나면, 그 생명을 보고 나면, 그 생명을 알고 나면 다시는 하나님에 의해서 있는 이 생명 속에 있는 자신을 이러한 일에 쉽게 자신을 내어주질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의해서 있는 자가 쉽게 죄 가운데 살다 죽은 자가 된 것을 여러분들은 그냥 그런가 보다 하는 거예요. 너무 쉽게 아버지 은혜 속에 있던 자들이 자신을 내어주고 이 세상에 죽게 한 거예요. 주님은 이 영원한 생명을 등장시켰고 이제 이 영원한 생명을 안 자는 이제 어떠한 형편과 여건이 올지라도 그들은 그 생명의 법을 떠나지 않게 합니다. 영광! 그래서 사도 바울은 성령의 생명의 법이 죄와 사망에서 나를 해방시킨다는 거예요. 이 세상으로부터의 해방을 가져옵니다. 그것은 영원한 생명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생기고요.
즉 다시 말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있는 자가 하나님을 쉽게 떠났어요. 근데 이 생명을 알게 되면요, 이제는 하나님을 쉽게 떠날 수가 없어요. 왜? 그들은 이 생명을 만난 후부터 아담이 그것을 쉽게 받아들인 것처럼 그들은 받아들이질 않아요. 이제 이 세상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이 뭔지를 알게 됐습니다. 좁은 길로 들어가라. 생명길은 좁아서 찾는 자가 적으니라. 자, 생명길. 자, 그 좁은 길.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그 생명길, 그 좁은 길로 들어가는 자가 지극히 적은 이유를 알겠죠. 그 생명길은 여러분이 이 땅에 살아왔던 수단과 방법으로 살 수 있는 길이 아니에요. 가나안 땅은 생명을 따라 살아야지만 승리할 수 있는 곳이야. 할렐루야! 그 법궤가 바로 생명입니다. 이 세상에, 이 육체의 세상에, 이 죄악의 세상에, 이 사망의 세상에 하나님은 자신의 영원한 생명을 나타냈어. 이 생명은 너희를 이 세상으로부터 자유케, 이 생명은 너를 이 세상으로부터 부활시키고 이 세상으로부터 너희를 자유케 하며 이 세상에서 너희를 탈출하게 하고 영광. 이 생명길로 가는 자는요, 이 생명을 떠나 못 삽니다. 이 생명을 떠난 결과를 자기 눈으로 보고 있거든요. 이 생명을 떠난 결과의 세상을 그전에는 보지 못했는데 이 생명 속에서 행하고 이 생명 속에서 순종하고 이 생명의 승리를 얻다 보니까 이제는 세상을 떠난 세상을 우리 눈으로 보고 있는 거야. 아무것도 아닌 이 세상을. 그래서 이 세상이 아무리 부유해도 그 생명길로 가는 존재 눈에는 물동이에 물 한 방울로 보이고 가득 차여 있어도 빈 것처럼 옵니다. 이게 생명길입니다. 그러니까 결과는 무엇이냐? 행함이 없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행함만이 승리를 가져옵니다. 그 가나안 땅은 그 승리를 불러오고요. 할렐루야!
여러분들, 생명은 방금 말한 대로 그 법궤가 그 생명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이 말씀 왜 나온 겁니까? 여러분이 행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행함을 얘기한 겁니다. 표면적 그리스도만 될래요? 아니면 행할 수 있는 이면적 그리스도인을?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또 한 번 얘기하지만 행함이 없으면 절대 안 됩니다. 내가 자꾸 행함의 요구를 하는 이유는 행함을 갖고 나면 생명이 뭔지 알게 되고, 생명을 알게 되면 과거에 여러분이 살던 여러분들의 수단과 방법은 손도 안 댈 거예요. 왜? 생명을 알게 되었기 때문에 그것은 자기를 죽게 할, 나를 속이를, 나를 미혹할, 나를 멸망케 할 전혀 마귀인 줄 몰랐다가 그 생명 속에서 떠나게 하는, 그 생명 속에서 벗어나게 만드는 마귀인 거 알아보네. 그래서 순종하고 나면 알게 돼요. 그렇게 여러분이 열심과 특심을 내도 진짜 예수님 근처도 못 갔었는데 순종하고 나니까 내가 그토록 원하고 그토록 바라고 그토록 행하고자 했던 그것을 얻는 걸 발견할 거예요. 이제 여러분 땅을 예수의 승리로 끝날 겁니다. 아멘! 이 모든 얘기가 바로 이 12절 이하의 말씀들이에요. 12절 이하는 다 현실입니다. 또한 이 12절까지 임한 아버지의 은혜도 현실이고요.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현실. 이제 12절 이하는 바로 그 현실의 열매들입니다. 그리고 그 축복의 맨 끝절은 너는 행복한 자로다. 너같이 하나님을 말미암아 이 엄청난 축복의 구원을 받은 자가 어디 있느냐? 영광! 이 영원한 생명은 이 말씀에 순종하고 이 영원한 생명을 따라 행하지 않으면 이 세상에서 승리를 거둘 수 없고요. 이 생명을 따르고 나면 이제 이 세상이 어떤 세상인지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이 어떤 모습으로 다가와도 아담처럼 행하지 않고 예수님처럼 그 생명을 떠나지 못할 거예요. 영광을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영광 홀로 받으시옵소서. 오늘 이 말씀 이들이 다 알아듣고 정말 이 생명을 알고 이 생명 속에서 행할 수 있도록 꽉 잡아 주시옵소서. 영 있는 모든 자가 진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고 경배할 수 있는 이들 되게 하여 주기를 간절히 바라며 영광을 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